우리는 종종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첫 번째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너무 쉽게 간과하거나 심지어 무시하곤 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첫 직감 또는 첫 생각이 정답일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인간의 뇌가 정보를 처리하고 의사결정을 내리는 방식, 즉 인지적 효율성과 깊이 연관되어 있으며 심지어 진화론적인 맥락에서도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직감이 왜 강력한 통찰력을 지니는가? 첫 직감은 의식적인 분석이나 숙고 과정을 거치기 전에 즉각적으로 떠오르는 생각, 느낌 또는 판단을 의미합니다. 직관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빠르게 판단을 내리는 능력입니다. 이는 과거의 경험, 지식, 학습된 패턴들이 무의식적으로 종합되어 순간적으로 나타나는 통찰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의식적인 수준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무의식적으로 처리하고 저장합니다. 첫 직감은 이러한 무의식의 저장고에 쌓여있는 방대한 데이터와 패턴을 순간적으로 불러와 빠르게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마치 컴퓨터가 수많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적의 답을 순식간에 제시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첫 직감이 정답일 확률이 높은 것은 바로 이러한 직관과 무의식이 발휘하는 엄청난 처리 능력과 효율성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의사결정을 내릴 때 뇌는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이면서도 가장 합리적인 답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첫 직감이 정답일 확률이 높은 것은 이러한 뇌의 인지적 효율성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정보와 경험을 축적합니다. 뇌는 이러한 정보들 속에서 패턴을 학습하고 유사한 상황이 발생하면 과거의 패턴과 연결하여 가장 적합한 해결책을 즉각적으로 제시합니다. 첫 직감은 바로 이 학습된 패턴 인식의 결과물입니다. 예를 들어 숙련된 의사는 환자의 증상을 보자마자 직관적으로 질병을 예측하고 베테랑 소방관은 불꽃의 색깔과 연기의 냄새만으로 화재의 심각성을 직감합니다. 이는 그들이 수많은 실제 사례를 통해 뇌의 패턴을 각인시켰기 때문입니다. 뇌는 복잡한 문제를 단순화하고 빠르게 판단하기 위해 지름길 사고, 즉 휴리스틱을 사용합니다. 첫 직감은 종종 이러한 휴리스틱의 결과입니다. 많은 경우 제한된 정보 속에서 빠르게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시간과 에너지가 제한된 상황에서 매우 효율적인 전략입니다. 첫 직감이 작동할 때 뇌는 수많은 정보 중에서 문제 해결에 가장 핵심적인 요소만을 빠르게 필터링하고 추출합니다. 불필요하거나 지엽적인 정보에 얽매이지 않고 본질에 접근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에서 필요한 정보만을 정확하게 검색해내는 것과 같습니다.
너무 많은 정보를 동시에 분석하려 들면 뇌는 과부하에 걸릴 수 있습니다. 첫 직감은 이러한 과부하를 방지하고 직관적으로 가장 타당한 경로를 제시하여 인지적 자원을 절약합니다. 첫 직감을 무시하고 지나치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오히려 불필요한 정보나 가설에 매몰되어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를 분석 마비라고도 합니다. 너무 많은 옵션과 변수를 고려하려다가 결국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거나 첫 직감보다 못한 선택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첫 직감은 오염되지 않은 순수한 정보와 무의식적 분석의 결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의식적으로 너무 많은 정보를 추가하고 분석하려 들면 오히려 판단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인류의 진화 과정에서 첫 직감은 생존의 필수적인 능력이었습니다. 복잡한 분석에 시간을 할애할 여유가 없는 긴급 상황에서 빠르고 정확한 판단은 생사를 갈랐습니다. 숲속에서 움직이는 그림자를 보거나 낯선 소리를 들었을 때 그것이 무엇인지 분석하기 전에 일단 도망치거나 숨는 첫 직감이 생존에 유리했습니다. 빠르게 반응하는 개체가 더 오래 살아남아 유전자를 물려주었습니다. 열매나 사냥감을 발견했을 때 오랜 숙고 없이 빠르게 접근하여 확보하는 직감적인 행동이 식량 확보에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위협이나 신뢰감은 위험한 관계를 피하고 안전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뇌는 수십만 년에 걸쳐 생존과 번식에 유리하도록 빠르고 효율적인 판단 능력을 최적화해왔습니다. 첫 직감은 이러한 진화적 유산의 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정 분야에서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가진 전문가들은 첫 직감이 매우 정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의 직감은 수많은 실제 사례와 데이터가 무의식적으로 축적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경험을 통해 유사한 패턴을 학습할 수 있는 유형의 문제에서는 첫 직감이 효과적입니다. 빠른 의사결정이 필요한 긴급 상황에서는 심층적인 분석보다 직관에 의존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정보의 양은 많지만 이미 여러 번 경험해본 유형의 복잡한 상황에서는 뇌가 빠르게 핵심을 파악합니다. 충분한 정보가 없거나 제시된 정보 자체가 왜곡되어 있다면 첫 직감은 잘못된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 직감의 힘을 인정하면서도 그 한계를 인식하고 이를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직감이 떠올랐을 때 그것을 무시하지 말고 일단 기록하거나 마음에 새겨두세요. 하지만 그것이 최종 답이라고 맹신하지는 마세요. 첫 직감으로 빠르게 답의 방향을 설정한 후 이를 검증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 이 생각에 대한 근거는 무엇일까? 다른 대안은 없을까? 심층적으로 분석해 봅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일수록 직관과 분석을 함께 사용하는 직관적 분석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첫 직감의 정확도는 경험과 지식에 비례합니다. 특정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기 위해 꾸준히 학습하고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무의식의 데이터베이스를 풍부하게 만들어 더 정확한 직감을 가능하게 합니다. 감정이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것을 막기 위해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마음챙김, 심호흡 등은 감정의 영향을 덜 받도록 돕습니다. 첫 직감이 정답일 확률이 높은 이유는 인간 뇌의 놀라운 인지적 효율성, 즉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빠른 패턴 인식과 핵심 추출 능력, 그리고 생존을 위해 최적화된 진화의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축적한 지식과 경험의 총체적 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첫 직감의 힘을 존중하되 맹신하지 않고 이성적인 분석과 검증 과정을 통해 그 정확도를 높이는 지혜를 길러야 합니다. 직감과 이성이라는 두 가지 강력한 도구를 적절히 조화시켜 사용할 때 우리는 삶의 복잡한 문제들을 더욱 현명하게 해결하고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